오늘 본문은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예수님께서 받으신 이 시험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입니다. 이 본문에는 세 가지 시험이 나오는데 각각 어떤 시험이 있는지 이미 설교해왔기에 오늘은 이 시험 셋을 묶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의미도 세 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시험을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시험을 받으셨다는 의미를 알기 위해서 두 가지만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시험의 장소와 기간, 둘째는 시험 받는 자의 신분, 이렇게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째, 시험의 장소와 기간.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시험을 받으셨다 하면 옛날의 이스라엘, 즉 이스라엘 백성이 시험 받은 것과 비슷한 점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특별히 어린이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주변에 길 고양이가 많습니다. 그 중에 고양이 새끼를 보게 되면 어미가 누군가 보는데 어떻게 알아냅니까? 그 새끼의 색깔이나 무늬 등등 비슷한 요소를 찾아서 아, 저게 어미구나, 이렇게 우리가 찾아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새로운 이스라엘이신 예수님의 시험과 과거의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의 시험에서 우리 눈에 일단 확 띄는 그 외적인 비슷한 점이 무엇인가를 봐야 합니다. 그것은 시험의 장소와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의 장소와 기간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받은 장소가 어디입니까? 일 절을 보면 광야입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면 이 광야에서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계셨습니다. 그럼 혹시 예수님 자신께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장소를 광야로 정하셨을까? 그리고 그곳에서 사십 일을 계시기로 계획하셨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계획, 그런 의도가 없으셨습니다. 어떻게 그렇지 않은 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 아시겠지만 뜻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광야로 성령에 의해서 인도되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하여. 그러니까 일 절 말씀의 뜻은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 것은 예수님 자신께서 의도하신 거나 계획하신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예수님을 인도하셨기에 그것으로 가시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이렇게 인도하신 것은 논리적으로 볼 때 단순히 광야에만 갖다 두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 광야에서 사십 일을 굶주리게 하셨는데 그것도 역시 성령께서 그렇게 하도록 하신 것이라고 보는 것이 논리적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신 것은 성령님의 계획과 의도하에 이루어진 겁니다. 더욱이 이 시험에서 예수님이 승리하시자 십일 절을 보면 천사들이 나와 시중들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 사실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험 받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있었다 하는 사실만은 적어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은 장소가 광야이고 사십 일 동안 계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이것은 성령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끄신 것이므로 당연히 하나님께서 행하신 어떤 일과 과거에 비슷한 점이나 연관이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럼 우리 머릿속에 얼핏 떠오르는 사건은 과거의 이스라엘, 즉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간 광야에 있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십니다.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게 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광야에서 살게 된 것은 애굽에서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이 심히 멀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시험 받을 때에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거의 다다랐을 때에 그 땅을 미리 탐지하러 정탐꾼 열두 명을 보냅니다. 우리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가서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살펴보고 돌아옵니다. 근데 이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 두 명과 다른 보고를 했는데 이 열 명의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은 낙심하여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 이유는 가나안 땅에 사는 민족들이 너무 강해서 자신들이 그곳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고 그들과 전쟁을 벌이면 자신과, 자신들과 자녀들이 모두 죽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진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들은 애굽에서 나왔고 광야에서 이제껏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다, 들어가게 하겠다 약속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자신의 말씀을 안 믿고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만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불신한다는 것은 평소에는 잘 모를 수 있어요. 특별히 위기 때에 내 판단과 내 경험이 하나님 말씀과 다르면 자기 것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것, 그게 불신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시 광야로 나가서 떠돌아야 하는 신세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야만 하는 이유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그 땅을 탐지한 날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하여 그 사십 년간 너희가 너희의 죄악을, 믿지 않는 불신의 죄악을 질지니 너희가 나의 싫어버림을 알리라. 내가 너희를 싫어서 버렸다는 사실을 알리라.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사십 일과 사십 년간에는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 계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광야 생활과 연관을 갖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사십 년간 생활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할 결정적인 때에 하나님을 불신하고 그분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해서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믿는 일, 즉 시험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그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어야 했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조금 아까 말씀드린 말씀의 다음 구절, 민수기 십사 장 삼십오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너희들이 모여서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단정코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아는 바대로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한 후에 받게 된 시험에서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압도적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돌로 떡을 만들라는 첫 번째 시험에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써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두 번째 시험에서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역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여주심으로 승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귀가 자기에게 절하면 천하만국을 주겠다 한 세 번째 시험에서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는 말씀으로써 승리했습니다. 이런 대조에서 드러나는 점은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일을 환산한 숫자인 사십 년 동안, 예수님은 그 사십 년의 원래 숫자인 사십 일 동안 광야에 계셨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시험에 실패했으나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시험에 승리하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과, 백성과 예수님은 광야에 사십 일 시험을 받았다 하는 이런 점에서 닮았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시험을 받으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직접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둘째 사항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둘째, 시험 받는 자의 신분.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시험을 받으셨다는 사실이 어린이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어서 다시 다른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후에 얼마 있다가 사람들이 찾아와서 아이를 보고 하는 말들 중에 우리가 자주 듣는 말들이 있습니다. 어, 이 아기가 아기 아빠를 꼭 닮았네. 어떤 사람은 엄마를 쏙 빼다 박았네.
또 어떤 분은 어, 이 아기는 할머니 모습 그대로네. 너나 할 것 없이 아기가 누구를 닮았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는 그 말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말하는 분들이 자신의, 자신과 친분이 더 있거나 또 격려해야 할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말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아기에게서 닮은 부분을 찾아내서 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기를 보는 사람마다 누굴 닮았다고 꼭 말합니다. 안 말하는 사람은 아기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처럼 느낍니다. 그러기에 우리 속담 중에 아기 얼굴에는 조상 모두의 얼굴이 들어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기의 부모도 모르고 조부모, 할아버지 할머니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그 아기를 보고 어? 엄마 닮았네? 아빠 닮았대? 말한다면 그것이 객관적인 것일 수 있어요. 어쨌든 아기는 닮았다 하든 안 닮았다 하든 외적으로도 부모를 닮게 마련이고 자라나면서 그 성격이나 내적인 면에 있어도 성향이나 닮은 면이 드러나게 됩니다. 물론 아기는 할머니나 할아버지의 외적 내적 면도 어느 정도 닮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아기의 부모가 그들의 부모를 또 외적 내적으로 닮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이시라면 과거 이스라엘 간에 본질적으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조금 아까 외적인 걸 살펴봤는데 본질적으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그 점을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과거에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수많은 사람들이고 예수님은 혼자이십니다. 그는 오래전 사람들이고 예수님은 그들의 후손으로서 오랜 세월 후에 태어나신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성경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이스라엘로, 다시 말해서 새로운 이스라엘로 간주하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는 것일까? 또 어디서 그렇게 말씀하는지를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우선 하나님 자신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과 예수님을 어떻게 연관시키셨는지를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 왕에게 보내실 때 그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는 모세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바로 왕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이라고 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훗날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끌어내오신 사건을 가리켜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리켜 내 아들이라고 호칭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의 경우를 봅니다. 물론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 얼마 되지 않아 헤롯 왕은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아기 예수님과 부모를 애굽으로 피하게 하십니다. 시간이 흘러서 헤롯 왕이 죽은 뒤에 아기 예수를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근데 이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의 기록자는 그렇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 뭔가를 의도하신 사건이다, 이렇게 제시합니다. 자, 한번 좀 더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를 애굽으로 피신하게 하셨습니다. 왜 하필 애굽일까? 그 이유는 헤롯 왕이 죽은 이후에 아기 예수를 애굽에서 다시 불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기록자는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 그 앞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전에 말씀한 것을 이루려고 하심이라. 굉장히 의도적으로 애굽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럼 이 선지자는 누구냐? 선지자를 통해서 전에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조금 아까 읽어드린 그겁니다. 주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수백 년 전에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 내 아들을 불렀다고 한 것을 또 이루려고 한다. 마태복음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미 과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서 내셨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그 일을 또 하나님께서 이루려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뜻이 무엇입니까? 과거에 실제로 일어난 출애굽 사건은, 애굽에서 나온 사건은 하나님께서 정말 자기 아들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낸 사건인데, 이 사건은 장차 또 이루어질 사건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똑같은 게 반복되는 게 아니고 이루어진다는 거죠. 뭔가 더 심오하고 더 크게 본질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은, 애굽에서 나온 것은 실제 사건이지만, 이 사건은 실제지만 이 다음에 이루어질 더 큰 실제 사건에 비하면 모형이라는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빼다 박았지만 아버지의, 그래서 아버지의 판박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아버지에 비하면 훨씬 적은 존재라 이 말이죠. 외형에 있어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애굽에서 자기 아들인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신 것은 장차 이번엔 진짜 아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하게 이루실 구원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표라는 거죠. 미리 보여주는 신학적으로 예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이스라엘을 내 아들이라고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내 아들이라고 불러내신 그 사건이 이제는 누구와 연관되는지를 확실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기 예수를 예수님으로 애굽으로 보냈다가 거기서 불러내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다. 애굽에서 불러내는 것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의도적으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좀 어렵지만 자꾸 들어보시면 이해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이시며 진정한 이스라엘이십니다. 이로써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모든 백성인 이스라엘을 대표하시는 분입니다. 과거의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복을 온전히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이스라엘인 예수님께서 마치 학생이 첫 시험에 실패한 것을 다시 도전해서 시험에 합격하듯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시험에 승리하셨으므로 하나님의 의도하신 복을 이제는 이스라엘 전체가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백성들이었지만 이제 이스라엘은 세상 곳곳에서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백성된 자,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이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가 되셔 시험에 승리함으로써 이제 우리, 우리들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지 이렇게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구원받는 백성의 대표자에 불과한 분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이시지만 동시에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하나 더 살펴보고 간단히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전제하고 있느냐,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말씀의 의미를 좀 깊이 제대로 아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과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다시 과거에 출애굽한 것과 연관된 사실이 드러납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별세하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별세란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세상을 떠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죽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이 주는 느낌은 뭐냐면 출애굽과는 관계가 없고, 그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서 죽으시겠구나 하는 느낌을 줍니다. 좀 아쉽게도 어, 성경 원문을 잘못 번역해 놓은 겁니다. 원문의 의미는 다릅니다. 삼십일 절을 원문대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그들은, 원문대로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나타난 두 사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곧 성취해야 할 그의 엑소도스를 말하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뭐가, 뭐가 다릅니까? 별세 대신에 엑소도스라고 말했고 그것을 예루살렘에서 곧 성취해야 할 엑소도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원문이 우리말과 중요하게 나타나는 차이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하실 일을 그가 곧 성취해야 할 엑소더스라고 말한 점입니다. 엑소더스, 물론 영어이지만 정확히 말하면 헬라어입니다. 이 말의 일반적인 의미는 어떤 장소에서 떠나거나 밖으로 나가는 걸 뜻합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를 보면 이 말은 애굽에서 나간다는 의미로 출애굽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심지어 영어 성경에는 엑소더스가 출애굽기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이 엑소더스를 가리켜 예수님께서 성취해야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줄여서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하늘을, 하늘로 떠나시는 것을 누가복음에서 어떻게 보았는가? 진정한 의미에서 옛날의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는 것을 온전히 성취하는 사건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얻은 겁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나오는 구원을 얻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행하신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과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늘 내 생각에만 몰입되지 말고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는 거로 깊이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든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에게 닥치는 크고 작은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로우심이 완전하신 하나님, 저희가 허물과 죄로 죽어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의 뜻대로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 있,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저희를 건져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이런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 자신에게만 몰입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가끔씩이라도 이런 구원의 일을 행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성경 칠 장.